이번 영상은 중독, 상처의 결과다. 그리스도인도 예외는 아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누어 보겠습니다. 마음치유 내면 시리즈는 기독 심리상담 중에 제가 내적치유 부분을 제가 만난 내담자들에게 함께 작업했던 부분들을 이렇게 시리즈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올려지고 있기 때문에 시리즈 1부터 시청하시는 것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한 영혼이라도 내면 안에 상처가 치유돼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 마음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사람 의존성인 성인 아이의 특성 중에 하나인 중독에 대해서 나누어 볼 겁니다. 중독하면 여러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여기 이미지를 올려드릴게요. 중독나무 이미지인데 여기 보면 맨 아래 중요한 타인이 있죠. 이 부분이 엄마일 수도 있고 어린 시절 엄마, 아빠 또는 선생님, 뭐 형제간들, 뭐 상처, 여러 가지 상처를 받은 부분이 그 상처를 먹고 자라서 이 가운데에 빨간 글씨로 감정이 쌓여 있잖아요. 이걸 갖다 핵심 감정이라 그러는데 분노, 슬픔, 죄책감, 두려움, 외로움, 수치심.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수치심이에요. 그래서 여기 그 중독의 토양이 나무 뿌리를 머금고 있는 이 땅의 줄기에서 어린 시절에 중요한 타인으로부터 상처를 받은 그 성적 학대, 신체적 학대, 영적 학대, 정서적 학대, 이러한 학대 A타입, B타입의 그러한 영향을 받아서 중독까지 가더라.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상처의 양분을 받아서 우리가 자라서 성인이 되었어. 그런데 성인이 되어서도 그 어린 시절에 그 받은 충격들은 없어지질 않는다 그랬잖아요. 내면 안에 잠재의식 안에 숨어서 결정적인 순간에 올라와서 나를 힘들게 하고 또 우리 주변의 가족들을 힘들게 하고 지인들을 힘들게 하는 결과가 일어난다. 이 부분이 이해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나무의 열매에 이 중독들이 주렁주렁 지금 맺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것뿐 아니라 너무너무 많잖아요. 요즘은 세월이 갈수록 중독의 증상들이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
세월이 자꾸자꾸 갈수록 옛날에는 뭐 알코올, 마약, 뭐 정말 사회가 지탄하는 그러한 중독만 중독이라고 여겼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더라는 거를 보게 됩니다. 중독자들도 내적 치유, 마음 치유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내가 이렇게 재밌게 살고 있는데. 혹시라도 중독자 여러분 여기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그렇게 말하실 수 있어. 자기 자신이. 야, 웃기는 소리 봐라. 내가 얼마나 재밌는데, 그 도박이 얼마나 재밌고, 응? 알코올이 얼마나 재밌고, 어? 그 스릴이 나에게 기쁨을 주는 그것이 얼마나 만땅인데 무슨 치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개중에는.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중독자 여러분들도 내면 치유를 받아야 될 대상입니다. 중독은 그리스도인들도 예외는 아니에요. 그런 책이 있어요. 아무도 말하지 않는 죄. 중독은 어떻게 보면 죄일 수도 있어요. 중독의 정의를 내려보겠습니다. 자신의 삶에 문제를 일으키는 습관적이나 충동적인 물질 사용이나 활동에 빠져 있는 것. 근데 중독은요, 어떤 중독이든 다음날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것은 모두 중독일 수 있어요. 어떤 거든. 그러니까 밤새도록 아니면 그 전날 막 몸이 피곤할 정도로 그 어떤 활동에 빠져 있어. 운동이든지 아니면 도박이든지 아니면 뭐 요즘은 핸드폰으로 중독을 일으킬 수 있잖아요. 뭐 유튜브 중독, 뭐 SNS 중독. 그런 것들 때문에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정말 하루의 일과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중독으로 봐야 돼요. 어떤 일이든 어떤 현상이든. 사람 의존성은 동반 의존이 있고요. 낭만 중독이 있고요. 관계 중독이 있고요. 회피 중독, 인정 중독이 있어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너무 많아서 인정받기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해, 어떤 말을 해. 이것도 일종의 중독이라는 거죠. 심리학적인 입각에서 하는 말이에요. 이 부분은 인정 중독, 관계 중독. 어떤 인간관계를 계속 맺어야 행복해. 그렇지 않으면 내가 막 왠지 두렵고 외롭고 슬퍼. 그래서 막 관계 중독에 빠져서 막 이 사람을 만나볼까? 저 사람을 만나볼까? 막 이러면서 막 헤맨다 그럴까? <laughs> 방황을 한다 그럴까? 중독이라는 거죠. 낭만 중독도. 그죠? 그리고 또 분노 중독이 있어요. 사람을 향해서 막 시도 때도 없이 막 욱하고 분노하는 사람, 그것도 중독이에요. 성중독, 그리고 성중독과 유사한 사랑 중독, 로맨스 중독.
이렇게 나타나죠. 그리고 사회가 배척하는 중독은 이 부분은 알코올, 마약, 성중독, 불륜, 도박 중독, 여성 혐오, 남성 의존증 이런 것들은 사회가 배척하는 중독이죠. 그런데 좋은 쾌락 중독이 있어요. 여기 박스에 보세요. 일 중독이 있어요. 쇼핑 중독, 자동 충동 지출하는 거. 백화점 가서 카드를 막 긁으면 자기 자신이 뭔가 그냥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 심리적인 현상인 거예요. 근데 사실 그건 아닌데 긁고 나면 그때부터 고통이 오잖아. 왜냐하면 그 빚을 갚아야 되니까. 그죠? 근데 그것도 중독이더라. 또 이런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막 쇼핑 중독, 막 요즘은 또 TV에서 또 막 물건 파는 것들 아니면 충동 구매 이런 것들을 막 긁어놓고 박스도 뜯지 않은 채 중고물로 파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심각한 중독이거든요. 또 약물 남용, 카페인 저금하는 중독, 컴퓨터 중독, 다이어트 중독, 건강식품 중독, 자기 개발과 성공하는데 막 몰입해서 인간관계에 소홀해하는 사람들, 권력을 잡아보려고 막 정치인들 주로, 그죠? 막 꼭 자기가 이번에 대통령 될 것 같아, 이번에 국회의원 될 것 같아, 착각에 빠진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중독의 일종이거든요. 중독의 일종이에요. 그리고 운동 중독, 스포츠, TV 중독, 만화, 음악, 지나친 지방 꾸미기 같은 것들 좋은 중독이에요. 하고 나면 기쁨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것들이 죄의 자각을 안 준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잖아. 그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죄에 민감해야 돼요. 구원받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신 사람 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그 성령님이 어떤 죄를 짓고 나면 기쁨이 아니라 잠깐은 기쁜 것 같은데 돌아서면 괴로움을 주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성령님이 죄를 자각을 시켜줄 때 빨리빨리 이걸 그쳐야 되는데 그것을 자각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것이 더 무섭다는 거죠. 사회가 배척하는 중독보다 이것이 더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종교 중독이 있어요. 언제가 제가 말씀드렸는데 말씀, 기도, 찬양, 훈련, 부흥회, 금식, 기도원, 사역 중심, 제가 이런 사람이었어요. 3남매를 키우면서 연년생이었어요. 하나는 안고, 가벼운 애는 안고, 무거운 애는 업고, 이렇게 한 큰 애는 포대기 이렇게 잡으라 그러면서 교회에 부흥회에 유명한 강사들 다 쫓아다니면서 20대 30대를 그렇게 보냈어요. 종교 중독으로. 그런데 순간만 그때 말씀 듣는 것만 막 뜨거운 것 같고 성령 충만 받은 것 같은데 집에 오면은 여전히 내 마음은 외롭고 쓸쓸하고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그게 상담 공부를 하고 보니까 종교 중독이었더라. 종교 중독이었더라. 물론 그 과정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저의 삶이 가난하고 힘들고 고통스럽다 보니 그렇게 해서라도 위안을 찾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내 안에 예수님이 없는 그러한 종교 중독이었었어요. 그래서 행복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동반 중독이 있어요. 이들은 가족 안에 사람 의존자들이죠. 알코올 중독자, 남편이 알코올 중독자다. 그러면 부인이 그 알코올 중독자를 섬겨요. 싫다고 하면서도 섬긴단 말이에요. 그게 사람 의존이에요. 근데 만약에 섬길 대상이 없어졌다. 그러면 또 이제 허전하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거야. 그래서 이거는 심각한 사람 의존성이다. 그래서 뭐 의존하는 배우자를 이렇게 의지를 한다는 거죠. 의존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중독 사이클 여기 이미지를 보세요. 우리 중독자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자기가 정말 이렇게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맨 아래에 엮이는 가정으로부터 학대를 받았어요. 상처 A, B타입 학대를 받았어요. 신체적 학대, 정서적 학대, 영적 학대, 뭐 성적 학대. 이런 학대 때문에 자기 자신 안에 핵심 감정으로 수치심이 있고요. 스트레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만 생각하면 너무 짜증나고 막 화가 나고 슬프고 외롭고 고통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잊어보려고 중독에 손을 대기 시작한 거죠. 어떤 거에 손을 대기 시작한 거예요. 누구나 처음엔 그렇게 시작을 하죠. 그래서 첫 번째, 맨 위에 첫 번째 안절부절, 짜증, 불안, 감정이 그렇게 올라와요. 두려움, 수치심, 감정 있잖아요. 외로움, 슬픔, 고통, 뭐 따분함, 불쾌함, 막 화가 남 이런 것들 감정이잖아요. 이런 감정들이 올라오면 이제 그것들 때문에 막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막 불안해요. 그래서 어떤 해소할 수 있는 수단을 찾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술을 찾고, 어떤 사람은 담배를 찾고, 어떤 사람은 뭐 여기 조금 전에 나누어 드렸던 그러한 그 충동적인 이러한 것들을 찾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마음이 이제 그런 행위로 중독 행위를 생각을 해. 한번 술을 마셔볼까? 이러고, 그죠? 담배를 피워볼까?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행동을 하죠. 그리고 다섯 번째 행동을 하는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계속 재발이 돼요. 그러면서 통제력이 상실이 돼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들을 보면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술을 먹더라고요. 주변에 그런 사람을 많이 봤는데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술을 먹어요. 아이들에게 술을 받아오라 그래. 옛날에는 막걸리 주전자로 막걸리 사오라고 시키는 아빠들이 더러 있었단 말이에요. 요즘은 그렇게 하지 않지만 요즘은 어떡하겠어요? 가 병술 사와, 소주 사와 이렇게 시키겠죠. 그러니까 어린 아이에게 이걸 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아이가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시킨단 말이에요. 통제력이 상실이 돼버리더라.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후회해봐. 아유, 내가 술을 안 먹었어야 되는데 술을 먹으면 알코올 기운으로 사고를 치잖아요. 그죠? 막 싸우기도 하고 어떤 사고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후회를 한다고요. 근데 후회를 재발로 인해서 미안해. 가족들에게 미안해. 그래서 미안하다고 사과도 해. 그리고 일곱 번째, 절대 안 할 거라고 약속을 해. 결심을 해. 그런데 이 사이클이 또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또 첫 번째 안절부절, 짜증, 불안, 막 슬픔, 분노 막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 또 아유 마셔보자 이러면서. 어떠세요? 중독자 여러분 어떠세요? 이렇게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 중독 사이클은 엮이는 가족 배경에서 오는 부정적인 스트레스, 그 수치심, 자기증오, 죄책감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몰입 과정을 거치면서 중독 사이클로 발전을 합니다. 또 여기 박스를 보세요. 중독자들 안에 부정적인 생각이 있어요. 그걸 신념이라고 하는데 나는 근본적으로 나쁘고 무가치한 사람이야. 그러면서 자기를 증오해요. 아무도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않아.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아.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수치스럽게 생각을 해요. 또 만일 다른 사람을 의지하면 결코 내 필요는 채워지지 않아. 그래서 내가 찾는 중요한 필요는 술이나 약물이나 섹스, 음식물 이런 것들을 찾으면서 이러한 것들이 나에게는 사랑 같아. 사랑 같아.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충분한 사랑을 체험을 받았어야 되는데 그 사랑 주머니가 텅텅 비다 보니 이러한 중독물로 그거를 하는 순간에 <laughs> 그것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 같아. 내가 그 중독물들을 사랑하는 것 같아. 이거는 엄청난 착각이죠. 구독자들에게 수치심을 야기하는 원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 타락한 죄성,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죄악된 생활 방식, 그 다음에 유전되는 가족 수치 또는 문화적 수치, 유전. 아빠가 알코올 중독자였는데 내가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렸어. 이런 것들이죠. 또 아빠가 성중독자로 이 여자 저 여자 막 그러고 다녔는데 내가 그러고 있어. 이러한 수치, 그것들을 생각하면 내가 분명히 그렇게 행동을 하면서도 내면 깊은 곳에서는 수치심이 깔려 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아동기와 성인기에 폭력과 학대를 경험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심각한 정체감과 혼란이 있다. 또 여덟 번째, 이혼을 했거나 정서적 이혼을 했거나, 그러니까 이혼은 하지 않았는데 정서적으로 가족이 교류가 없어요. 그거는 정서적 이혼을 했다고 봐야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혼을 했거나, 그리고 가족이 빈곤하거나 가난하거나, 그죠? 성적으로 오용을 경험을 했거나, 전과 기록이 있거나, 개인적인 중독, 그 다음에 수치감에 기반을 둔 종교. 여러 종교들이 있는데 그 종교가 나에게 행복을 주는 게 아니라 수치심을 갖게 하는 종교도 있다는 거. 중독자들이 부인하는 영역이 있는데요. 중독 문제를 부인해요. 지난 영상에서 조금 다뤘는데요. 그리고 원가족에서 그 상처를 받았다는 것을 부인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사랑 결핍증이 있다는 걸 부인을 해요. 그리고 분노 감정을 부인해요. 또 자기 자신에게 도움이 필요한 것을 부인해요. 분명히 중독자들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이것들을 회복하려면. 그리고 부인하고 있다는 것도 부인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중독은 참 심각한 것 같아요. 중독에 한번 빠지면 거기서 헤어나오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잠언에 보니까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하는 자의 어리석음을 속이는 것이다. 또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돼 있잖아요. 보세요. 중독이 죄인가 질병인가. 중독은 상처의 결과로 수치심의 스트레스로 시작되지만 중독은 개인적인 죄로 시작되어 질병으로 끝난다. 그리고 중독은 파괴적인 결과를 낳는 과정에서 죄가 개입된다. 중독은 사회적인 죄, 사회의 죄악의 환경이다. 중독은 원죄, 특히 자기 중심성이 개입된다. 그래서 중독이 죄인가 질병인가 했을 때 죄도 되고 질병도 되더라. 또 여기 또 박스를 보세요. 중독을 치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기 자신이 중독자임을 인정해야 치료의 시작이 돼요. 그 다음에 중독에 대해 철저하게 무력함을 인정해야 돼요. 나는 여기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무력함이 있습니다. 나에겐 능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독에 대한 죄에 대한 괴로움이 중독자 자신 안에 있는가 생각을 해보세요. 전능한 하나님께 도와달라는 믿음이 있는가? 나의 의지와 삶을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결단을 해야 되겠죠. 자신과 중독과 잘못된 성품을 하나님께 제거해 주시도록 기도하기. 뭐 기도만 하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의지가 필요하죠. 의지를 들여서 결단하고 행동하고 그 행동하는 책임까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성인 아이가 아니고 정말 성숙한 성인이라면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자기가 선택한 일에 대해서 책임지고, 그러니까 결단하고 책임지고 거기까지 가야 되겠죠. 그래서 나는 누구에게 순종을 하는가? 나는 누구에게 순종을 하는가? 여러분 누구에게 순종을 하세요? 중독 물질에게 순종을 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순종을 하십니까? 진정한 기쁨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이걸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 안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중독물이 나에게 기쁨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중독물은 나에게 질병을 갖다 주고 괴로움을 갖다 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 기쁨이 있다. 이것을 인정하시고 중독 물질의 기쁨은 정말 가짜예요. 진짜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신을 망가뜨리는 물질이에요.
그리고 일곱 번째, 12단계 지원그룹, AA 그룹, 회복그룹이 있거든요. 여기에 참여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내적치유, 마음치유, 자가치료 방법, 이 부분을 제가 올려드리는 시리즈 1부터 계속 계속 따라오시면서 꼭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성경 하나 읽고 마칠게요. 로마서 6장 16절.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중독 물질에게 순종함으로 사망에 이르지 말고, 그 말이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의에 이르라, 이 말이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